네, 빅토리아3입니다. 이번 화는 쌀, 옷, 종이, 쌀, 옷, 종이. 네, 계속 반복하겠습니다. 지금 종이가 일본이랑 원래 일본에서 종이를 수입했었는데 종이가 지금 이제 이 조약이 끝나서 종이가 되게 모자라고요. 그 다음에 옷이랑 쌀, 네, 모자랍니다. 그래서 쌀, 옷, 종이, 쌀, 옷, 종이를 할 거고, 종이보다 지금 더 급한 게 기아 인구가 너무 많아서 네, 쌀부터 우선에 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네, 하위 계층이 식료품, 과일을 지금 못 먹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철로는 이제 전국에 철로를 지금 깔아줘야 이제 이 전원에서 생산한 생산물들을 철로로 운송하기 때문에 네, 전국에 철로 깔아주겠습니다. 그리고 기반 시설이 지금 부족해가지고 네, 어느 정도 가는데 많이 보충됐죠 그래도. 네, 통통 튀는 발상. 병사들이 도저히 통조림을 못 열겠다고 고충을 토로하고 있다. 뭐야 이거, 내가 해야 돼? 네, 이해 집단 찬성을 떨어뜨릴래? 아니면 돈을 낼래? 돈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이해 집단 찬성을 떨어뜨리고요. 이게 돈을 지금 조세법을 올렸는데도 지금 마이너스라서 우선에 안타깝지만 세금 한번 더 올리고, 변덕스러운 군중. 노동조합의 대중적 기반은 외국과의 얽힘을 지지하는 방향에서 반대하는 입장으로 돌아섰다. 집단은 내부의 압력으로 인해 반청단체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반청단체 떠나는 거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지금 세금을 올렸더니 이해 집단의 정통성이 너무 낮아가지고, 어? 기업가에 이 아줌마 들어왔네? <laughs> 아니, 기업가에 이 아줌마 들어왔구나. 자, 어떻게 개혁을 하면 되냐? 이렇게 다 빼면 어떻게 돼? 안 돼? 자유주의 정당으로는? 이렇게는? 안 되네. 그래서 전원 주민만 빼도 좀 낫다. 오케이.
지금 너무 없기 때문에 철로 깔고요. 항구 깔고, 항구 좀 뒤로 미루겠습니다. 기반시설 충분히 하니까. 그리고 이제 철로까지만 깔면은 비료 공장을 지어서 비료를 뿌려가지고 생산성을 높이는 방법으로 쌀을 좀 더 많이 수확하겠습니다. 네, 이벤트 신의 뜻. 유학의 지도자 박병학이 보수정당을 옹호하는 설교를 일삼고 있다. 그들의 승리는 하느님의 계획에 예견된 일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네, 유학자는 무조건 눌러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박병학 씨는 심지어 왕당파이기 때문에 나이도 많고요. 네, 인기를 깎겠습니다. 하느님이 국가 수반이 아니라서 참 유감이로군. 네. 일본이랑 무역을 좀 잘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투자권을 주고, 투자권이 되게 크게 먹히네. 투자권을 주고 상품량도 혹시 종이 안 되니? 그래, 니들이 좋아하는 거 담배, 그다음에 도자기, 곡물, 사치의류. 잠시만요. 상품 양도를 이런 식으로 많이 받으면 오히려 좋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깎이지 않는 한에서 최대한 받아내는 거죠. 저희가. 오히려 얘들이 우리한테 주니까 좋아하네요. 되게 신기한 게. 오케이. 설탕도 받고, 그다음에 직물도 받고, 그다음에 차도 받고, 맞죠? 이렇게 하니까 플러스 107. 특약 줘. 그다음에 저희가 지금 종이가 거의 마이너스 100 수준. 종이는 좀 어렵고, 혹시 조약항 줄 수 있니? 조약항 못 주고, 주양도 가능하니? <laughs> 물론 니들이 아까 살린을 죽긴 했는데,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제안 전달. 좋아요. 목표선언. 네, 연설의 기술. 오늘 차롱 룽샤르의 연설 내용은 집회의 자유 그리고 그 법을 지켜내기 위한 자유주의 정당의 노력에 집중되었다. 연설을 듣기 위해서 청중이 사방에 몰려왔다. 네. 차롱 룽샤르의 말이 일리가 있군 하면 자유주의 정당의 대세가 30%예요. 네, 이거 하겠습니다.
청이랑 할 수 있는 건 없고 혹시 러시아랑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우선에 기본적으로는 탈퇴를 하고요. 러시아랑 나름 친하게 지냈는데 이 친구들이 좀 안 도와주죠. 네, 플러스 40이니까 여기서 작물을 가져오면 오히려 좋아하네요. 저희는 그럼 작물 가격을 낮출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게 약간 얍삽하다면 얍삽한데, 네, 목재도 최대한 많이, 그 다음에 담배도 최대한 많이, 이 정도 가져오면 상선도 최대한 많이 수입하겠습니다. 특약 하나죠. 네, 네, 좋죠. 키이우 거기 아닌가? <laughs> 지금 러시아가 키이우를 먹고 있어가지고 러시아라고 뜬 것 같습니다. 아, 영국이랑 하면 좋은데 아직 영국은 좀 부족하고요. 네, 우선에 뭔가 이 무역을 좀 잘했는지 지금 이제 시장 상품에 품귀가 없습니다. 네, 이벤트 욕망의 땅. 전원주민의 지도자 <laughs> 용흥겨가 나라의 생활 수준이 저조한 것은 자유주의 정당의 잘못된 정치 때문이라며 오직 농본주의 정당만이 잘못을 바로 잡을 수 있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다. 아, 자유주의 정당의 대세가 깎이면 안 되기 때문에 농본주의 정당에 10% 대세가 붙고 대신에 이해집단 찬성이 마이너스 2가 되는, 네, 행정부의 일부가 썩었을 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네, 목재는 지금 이제 많은 상황이고 나머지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제는 근데 오히려 지금 생활 수준이 더 낮아져가지고 아, 식료품이 없다고. 네, 식료품도 근데 그럭저럭 괜찮은 수준이거든요. 계속해서 이게 세금이 너무 높아서 사실 그럴 수도 있어서 우선에 그냥 짓도록 내버려 두고요. 아, 이건 뭐야? 이거 외국, 이 누구야? 밀리우틴? 이 넣은 적이 없는데 계속 누가 들어오고 있죠. 새로운 사람들 고용을 좀 해주고, 지금 세금이 높긴 한데 쌀이나 이런 것들 농장을 계속 지어주면서 필수품들, 여기 생필품들의 가격을 낮추겠습니다. 지금 여전히 높은 게 종이, 의류. 네. 그러면 분명히 종이 농장이 있을 거죠. 여기 있죠. 네, 종이 농장을 순서로 올려주고, 정통성이 너무 낮습니다. 지금은. 갈등이 너무 올랐어요. 갈등이 너무 올랐고 생활 수준이 너무 낮습니다. 갈등이 높고 생활 수준이 낮아서 얼른 경제적으로 좀 부유해지면 바로 이 세금부터 낮춰줘야 될 것 같아요. 악명 높은 옥규 귀환. 악명 높은 망명자이자 여전히 유학자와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는 옥규. 신정주의자의 알코올 중독자, 결핵 걸렸고요. 극적인 복귀를 발표했다. 유학자 지도부는 그가 본인과 국가 전체에 문제를 일으킬지 모른다는 우려를 표명했다. 유학자가 5년 동안 마이너스 15% 이해 집단 인구층 유치. 좋습니다. 옥규는 어차피 제가 봤을 때 금방 죽을 것 같아요. 용감한 기관사. 경계에서 철도 사고가 발생했는데 막대한 사망자가 발생할 뻔했으나 기관사가 재빠른 임기응변 덕택에 참사를 피했다. 다만 기관사 본인은 죽었다. 네. 노동조합에 정치적인 힘을 좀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근무 중 사망한 사건이야. 단순히 용기를 기리는 노래만 만들어지는 선에서 끝내면 안 돼. 네, 불명예스러운 회계사. 반영국 연맹에 고용된 정부 행정청사 회계사가 뇌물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다. 정통성이 지금 필요하긴 한데요. 네, 정통성 필요하니까, 근데 네, 고용한 인원에 대한 책임은 반영국 연맹에 있다를 해서 정통성을 올려주겠습니다. 조금 올라갔나요? 안 올라갔는데.
네, 이렇게 하면은 부적격 정부가 되고, 네, 카타르가 봉기를 했는데 너무 약하니까 저희는 그냥 중립, 알아서 싸워라. 자, 지금 여전히 종이, 의류, 곡물이 품귀 상태고요. 갈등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어떻게 해줘야 될지를 감이 안 옵니다. 어떻게 해줘야? <laughs> 어떻게 해줘야? 네. 좀 올릴 수 있을지. 갈등을 떨어뜨리는 방법을 잘 모르겠거든요. 기아가 지금 늘어나고 있고 기반 시설은 많은데 재산이 너무 낮아서 그럴 수도 있어서 이게 또 세금을 안 걷는 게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긴 한데 우선에 세금을 하나씩 좀 빼볼게요. 차라리 서비스까지 과일 먹어 이제. 네, 먹게 하겠습니다. 과일과 의류는 최소한 과일, 의류, 고기는 먹을 수 있게 하고 대신에 서비스, 네, 유리, 목재, 네, 유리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너무 많이 내려가니까 군사랑 정부 임금을 최저로 줄이고 이동수단과 네, 제한선거권, 제한선거권이 지정이 됐어요. 20% 확률이라서 사실 안 될 줄 알았는데 제한선거권이 지정이 되었고요.
농본주의와 이제 간섭주의. 간섭주의로 가는 게 경제적으로는 좋은데 사실 조금 다른 것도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한 선거권이 최대이고, 그러면 군주정을 이제 좀 타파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의원 내각제나 혹은 대통령제 이런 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적당히 열려있는 게 없어서 여성의 재산권, 네, 여성의 재산권, 네, 제정해 주겠습니다. 지금 이제 또 행정력이 모자르기 시작해서 양서, 양호, 영남에 행정청사 지어주겠습니다. 네, 이제 기차가 있으니까 목조 여객 열차도 지어주고요. 양서, 양호, 영남, 양호, 양서, 영남, 양호, 양서, 영남. 네, 각각 두 개씩 지어줄게요. 나라가 지금 <laughs> 큰 말이 아닙니다, 이게. 어쩔 수 없이 조세를 미안하지만, 이게 계속해서 세금을 올릴수록 이 생활 수준이 떨어져서 세금을 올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떡하죠? <laughs> 뭐를 해야 될까? 우선 행정력 부족하니까 행정력 올려주는 것까지는 좋아. 근데 건설을 하려면 세금을 올려야 되는데 세금을 올리니까 생활 수준이 너무 낮아져. 그래도 다행인 건, 다행인 게 없네요. 세금을 한 단계 더 올려야 되겠어요. 이래도 마이너스 7이라서 상당히 힘듭니다, 지금.
신경과민증 재기 이벤트. 최근 출간된 논문 여성의 신경과민증에 관하여 의학계에서 상당한 관심을 받고 있다. 또한 여성의 재산권법에 맞서는 여권 반대 선전에도 이용되고 있다. 심의 우려가 되는군을 누르면 마이너스 10% 재정 성공 확률, 그 다음에 우리가 자체적으로 연구를 진행할 수 있지 않나 하면은 50% 확률로 마이너스 20% 재정 성공 확률이거나 혹은 5% 플러스 재정 성공 확률, 그리고 시간을 들여 포괄적인 반증을 발표하라를 하면 재정시간이 20% 늘지만 재정 성공 확률이 10% 늘고 대신에 재정이 차질 한 개를 획득합니다. 그래서 성공 확률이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성공 확률을 조금 더 늘려줍시다. 이게 갑자기 늪에 빠졌어요. 수지가 마이너스의 늪에 빠져버렸어요. 네, 정부 정책에 대하여 반동주의 운동에 동조하는 유학자의 동맹들은 정부의 현재 정책을 강력히 비판하는 전단지를 배포했다. 이 전단지는 개혁주의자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다. 네, 반동주의 운동이 못 일어나도록 인구층 유치 마이너스 5%, 정치운동 참여활동 플러스 10%를 하는 전단지를 만든 자의 신원을 조사하라 하겠습니다. 이게 <laughs> 제가 이거 계속 망해봐서 하는데 이게 망하는 이 <laughs> 흐름에 왔을 때 이게 이렇거든요. 이게 어떻냐면 이 정부와 군사임금을 최대한 낮추고 조세 단계를 최대한 끌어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지가 마이너스를 기록하면서 이제 나라 경제가 점점 쇠퇴하고 쇠퇴하면서 수지에 이자가 붙고 이자가 붙고 그래서 점점 망하는 그런 패턴을 경험했는데 지금 뭔가 그 패턴에 들어온 것 같아서 이때 뭔가 결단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가 나왔어요. 조선 센티널 편집자가 먼저 나서서 여성의 재산권법을 지지해야겠다고 제안해왔다. 대신 신문사에 자금을 지원해달라. 네. 돈을 주더라도 재정 성공 확률을 높여주고요. 이게 지금 문제점이 생활 수준이 너무 낮고 그래서 얘들이 화가 나고 화가 나다 보니까 다른 것들이 안 되는 게 문제점이라서 과감하게 정부임금 증가시키고, 이게 지금 어차피 그대로 놔두면 침몰하기 때문에 목조 건물로 변화시키더라도 계속해서 건축을 이어나가고 조세를 확 낮춰버리겠습니다. 낮춰가지고 어차피 망하거든요. 어차피 망하니까 네. 이벤트입니다. 자유평등 우애. 지식인은 봉핵치욕의 지도 아래 자유주의 정치의 시대를 열었다. 이들은 전 시민이 정치에 참여하는 보다 자유로운 사회를 이룩하겠노라고 약속했다. 봉핵치욕은 보호주의자인데 저희는 개혁론자, 이 문화배척, 여성의 재산권, 초등교육 의무와 결사의 권리를 원하는 이 개혁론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나친 급진주의적 노선으로 흘러가기 전에 이성의 목소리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군을 선택하겠습니다. 이게 조선의 생활 수준이 올라오면은 이제 사람들이 일을 더 많이 하고 일을 더 많이 하면 세금을 더 많이 내서 나라의 수지가 오르는 뭐라고 해야 되죠? 그 선순환 굴레를 만들기 위해서 과감하게 지금 세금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내려보고 지금 너무 마이너스라서 안 되면 건설을 중단시킬게요. 일시 정지를 하고 이렇게 해서 좀 버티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 아, 그래도 마이너스 22K? 대신에 이 생활 수준이 지금 이제 이렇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방법이 뭔가 지금 <laughs> 구렁텅이에 또 빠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렇다고 이 건축을 안 할 수도 없어서 지금 보시면 종이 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나 싶습니다. 저희가 일본이랑 조약을 했었는데 아마 일본이 좀 파기를 한 것 같아요. 네, 뒷거래 홍보. 여성의 재산권을 공개적으로 지지하는 지식인 수뇌부와 봉핵 지역과 긴밀한 관계에 있는 동료들이 사적인 선물을 통해 정치적 호의를 주고받는 부패 사실이 폭로되었다.
이제 차질이 두 개면 좀 힘들긴 한데 지금 33% 성공 확률이고 정체가 66이라서 성공 확률을 깎는 거는 좀 어려워서 차질을 하나 더 획득할게요. 정치는 그런데 지금 이 경제가 문제고 우선에 지금 이 양서, 양호, 영남 이런 데서 얼른 세금을 마저 걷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두 개씩 한 개씩 이렇게 지어줄게요. 지어져서 지금 못 걷는 세금이라도 빨리 걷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난리가 났는데 세금까지 걷어보고 그 다음에 세금까지 걷고 건설하는 거를 좀 관영 건설을 일시 정지했을 때 수지가 플러스가 나면 시간을 좀 보내겠습니다. 버티면서. 연설 참패. 봉액치옥의 정기연설은 어디까지나 여성의 재산권의 장점을 설명하는데 주안점을 두고 있었다. 하지만 연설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식인의 대외적 인식을 실추시켰다. 지식인 이해 집단 인구층 유치를 마이너스 하더라도 재정 성공 확률을 조금만 떨어뜨리는 추락한 위신에 대한 책임을 봉액치옥에게 돌린다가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위에 거는 마이너스 15% 재정 확률이라서 재정 성공 확률을 떨어뜨리는 거라서 좀 너무 힘듭니다. 제가 봤을 때 이게 지금 마이너스 27인데 매우 높은 세금을 준다 해도, 세금을 깎는다 해도 그럼 수지는 적자로 돌아서는데 조선 생활 수준이 분투가 되고, 이게 독립도 잘하고 어느 정도 되나 했는데 이 생활 수준이 너무 낮은 게 너무 타격이 커서 여기까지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나라가 망한 것 같아요. 예. 다음번에는 좀 생각이 경제를 늘린 다음에 러시아나 이 대영 제국이랑 손을 잡고 독립을 하면서 대청에게 이제 배상금을 뜯어오는, 그런 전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나라가 망했습니다. <laughs> 네, 다음번에 또 한번 해보면 되죠. 네, 여기까지입니다.